긍정 낭독으로 나를 단단하게 다지는 시간입니다. 저와 함께 자기 사랑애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나를 치유하는 생각 중 자기 사랑의 에너지 편을 낭독하겠습니다. 자기 사랑에서 우러나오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당신은 어떤 문제든 해결할 수 있습니다. 나는 즐거운 일을 함으로써 나의 에너지를 자유롭게 합니다. 나는 내 삶에 흐르는 사랑의 에너지를 느낍니다. 그 사랑 앞에서는 나를 지치게 하는 원망마저 녹아 없어집니다. 피곤할 때 나는 쉽니다. 가끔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스스로에게 허락합니다. 오늘 나의 에너지는 밝게 빛나며 평화롭습니다. 나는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즉흥적으로 웃고 노래하고 춤춥니다. 나는 신의 계획에 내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내면에 낙관적이고 명랑하며 사랑을 품은 생각들이 싹트고 뿌리내리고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합니다. 그리고 내 긍정적인 태도를 거울 삼아 그 생각들이 쑥쑥 자라나게 합니다. 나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합니다.